어.
여기 이거 생겼어. 야, 하트가. 야, 소리 나.
네?
뭐야?
어디?
소리 나. 야, 뭐야?
오!
관계없는 이야기라서.
야, 그럼 너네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받아본 적 없어?
네.
그냥 제가 저한테 주죠.
<laughs> 그 준 적은 있을 거 아니야. 야, 못 받았어도 준 적은 있을 거 아니야.
준 적, 준 적도?
엄마한테 줬죠?
가족 제외하고.
없어요.
샤니는 있지 않아?
전 저 이외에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없는 거 아니야? 기억에 없는 거 보면?
자, Heaven's Valentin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서바이벌 맵이고요.
모녀님이 있으세요?
저는 줘본 적 있죠, 당연히.
Somebody's gonna need these.
어?
오,
오, 뭔가, 야, 뭔가 신박한데, 이거? 마치 그 혈관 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
뭐야?
저기 가면 시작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
마법진 있다.
아, 저기 일단 가지 말아봅시다.
아, 안 돼, 안, 못 가요, 못 가요.
아, 못 가? 한번, 난 가지는데?
예, 아예 막혔어요.
뭐 스폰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내내 뻥이네.
뭐야, 이거 기본으로 주구나.
일단은 뭐 스테이지가 굉장히 지금 독특하고요.
서바이벌.
이거 뭐 작동하는 거 있으면 절대 누르지 마세요. 게임이 시작될 수도 있기 때문에.
Grabbing a shot.
잡서 여기 펌프 샷.
개인적인.
이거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작동?
이거 뭐야? 이거 뭐 오브젝트 같은 게 있나?
All right, weapons.
오씨.
4초, 60초 지나면 뭐 저거 되고 4초면 저거?
아싸, 근접.
60초가 지나면은 여기 발렌타인이 가동이 되나봐.
여기 총 많아요.
뭐 원이 생기면서.
네네.
여기에 총이랑 레이저 사이트.
이게 버프인가 본데 이게? 색깔이 다르면?
뭔 버프요?
모르지 나는 그거는. 좀 이따 봐야 될 것 같아.
Radio start. 여기 사기총이.
약간 마법?
그 돌아다니시면서 좀 특이한 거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이거 약간
제가 저쪽에 가서 확인을 해드릴 테니까.
여기 저 있는데 레이저 사이트.
아, 요 위로는 못 올라가네.
이거 시간이 지나면 여기 바닥이 있는 이거 문양들이 다 빛난다는 것 같은데 보니까.
어우, 너무 무서워.
다른 사람이 말했으면 믿을 수도 있는데 댐베님이 말해서 별로 신뢰가 가진 않네요. 신뢰 가시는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집에서. 네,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안 드신 걸로.
비건. 뭐야, 이거 먹었는데?
도망주고. 일단은 그 뭐 특이한 건 없고 그냥 혈관 속에 있는 그런 뭔가 느낌이야 그냥. 저 외곽에서 좀비들이 몰려오나?
네.
그럴 것 같은데요?
아까 저기 못 가던 곳에서 나오지 않을까요? 아닌가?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아하.
왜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을 못 받았는지 알 것 같네요. <laughs> 이거 레이저 사이트 어딨나요?
여기야, 여기, 여기 이쪽으로.
저기.
Bile jar here.
여기 저 있는.
야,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을 받는 내가 노하우를 알려줄까?
네.
모르냐? 이거 아직 너네는 세상을 살 줄을 모르는구나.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주면은 돼. 그러면은 그리고 그걸 머릿속에 각인시켜.
줄 상대가
그럼 두 달 뒤에 초콜릿 받을 수 있다. 자, 이제 가동해볼까요?
없어.
일단 우리는 무조건 1분을 버텨야 됩니다.
저는 괜찮은 건
1분 버티면은 이게 뭐 되는 것 같으니까 한번 봅시다. 좀비들
딱히 이 자리다 싶을 만한 곳은 없네.
방금 두 개 던지지 않았습니까? 아닌가? 아닌가?
네, 하나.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저기서 나오는데?
뭐야?
초콜릿 못 받은 모쏠들이 온다. 잡아라! 사탕도 못 받은 좀비들이 온다.
초콜릿
저주받은 좀비들이 온다.
좀비 있지 않았나?
남자는 다 양복이나 웨이터 같은 느낌이.
저 초록색깔. 저 초록색깔 하늘로 용기둥이 솟아오르는데?
몇 마리 백.
세트템 떨어졌나봐.
오, 깜짝이야.
어! 전설 세트다.
저기?
불샘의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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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바뀌었다, 하나. 하트로.
탱크 찾아봐.
아.
탱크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야.
탱크 나왔다.
불 붙였어요.
야!
야, 보마즙을 왜 던지고 그래?
왜 맞춰?
아유, 주변에 잡히는.
아, 아꼈어.
네.
저 1분 지났는데 뭐 버프 안 생겼습니까? 색깔 좀 진해진 것도 있는데?
아마 점점 진해지.
저거.
사랑진인가 이거 사랑진? 마법진이랑 하트 합쳐서 사랑진? 하트진?
러브진.
러브진. 러브진 좋네요. 러브진에 마스터님이랑 댐베님 들어가면 되겠네. 여기 이거 생겼어.
난 죽택.
야, 하트가. 야, 소리 나.
네?
뭐야?
어디?
소리 나. 야, 이거 뭐야?
오!
이게 다야? 그 다음에?
에?
이게 노란색으로 바뀌었는데? 전설템 떨어지냐?
노란색으로 봐.
핑크색으로 바뀌었어.
어?
뭐지?
일단 나와봐.
나님.
원래 주위 색깔 회색이었는데 핑크색.
피가 풀피가 됐네.
한 더. 뭐, 특정 탱크 나왔다.
야, 부모, 야, 탱크 잡아. 탱크 부모집 던져놨으니까 빨리.
네.
네.
탱크부터, 탱크부터.
쟤 나무 타네?
아, 돌 맞아.
돌 던지기 좋은 자리에서
죽었다.
땡 죽었고, 노란색이 완전히 핑크색 돼버렸네?
핑크색으로 이제 야, 핑크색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최근에 롤에 스킨 좀 생겼잖아.
네네.
그거 생각난다. 걔네들 스킨 이름 뭐냐?
사랑의 추적자요?
아, 사랑의 추적자인가? 아니야, 그건 바루스 아니냐?
그거 별의 소자였나?
별수호자, 별수호자.
아, 맞다, 별수.
아, 네네.
사랑의 추적자는 그거 딴거 아니냐?
아, 하트길래 나도 좀
그거는 좀 더.
아, 그래?
그건 줄 알아갖고. 네.
그럴 수도 있겠네.
네, 베인 그 무기 하트로 생겨갖고.
아, 그 사랑 추적자야?
네, 그 사랑 추적자일 거예요.
아, 그럼 사랑을 찾아 떠나는 거야? 타릭처럼?
네?
어, 씨발. 하나 더 줄게요.
어.
제가 안 들려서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 주실 수 있어요?
그 타릭처럼 사랑을 찾아 떠나는 거냐고요?
What the fuck?
스토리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닙니까?
아씨, 좀비 너무 많이 오네.
보너스 던질게.
죽었다.
네.
이게 다시 한번, 어?
어, 저기 두 번째 것도.
어, 일로 와봐. 일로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봐.
어, 하나 생겼다.
다 들어와봐. 다 들어와봐. 어?
설템이다.
뭐야? 옆에 또 생겼어. 뭐야?
어, 이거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다 색깔이 칠해져서 바뀐다, 그지?
빨간색으로.
그럼
아, 이거 다 채우는 것 같은데요?
어?
아닌가?
그럼 다 채우면 우리들의 마음이 모두 하나로 합쳐지는 거야?
<laughs> 그러겠죠?
이거 융합이야?
야, 이거 버텨보자.
어, 뭐야, 깜짝이야.
야, 이거 솔직히 자리가 되게 넓어서 버틸만 할 것 같아, 이거.
야.
버텨, 계속 버텨, 버텨. 다 터져, 버텨. 총알 좀 채워볼까? 아, 잠깐만. 뭐야.
아, 투척무기 엄청 많네.
여기 있다. 어, 여기 뭐 생겼다.
뭐가?
약간 하트 동상인가 배지 같은 거 생겼어요.
야, 탱크나 찾아봐, 탱크 찾아봐, 탱크.
아, 그 동메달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어어, 하트가 생겼네? 와, 이쁘다.
아, 찬영.
아, 저거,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바뀐 것 같은데?
일단은 탱크부터 잡으시고 피 많이 달지 마세요.
아, 씨발, 잠깐만.
부모 좀 왜 또 던지고 지랄이세요?
아, 처음에 던진 거예요.
죽었다.
아, 네. 템 쓰지 마, 이제.
됐어? 어, 저기 초록색 생겼다.
어, 생겼다.
어디?
찬영 혼자 했네.
가동해, 가동해.
이게 이 사람이 들어오면은 이게 게이지 같은 게 차는 것 같아요.
차는 것 같은 게 아니라 찹니다.
아, 그럼.
네. 이쪽은 아직 안 열리는 것 같고요.
풀피가 된.
지금 우리가 3개를 켰어요. 야, 이제 템에 의존하지 말고 잡아.
와, 씨발, 안 됐네. 한 대만 더?
야, 차량한테 당하면 어떡해.
한 대만 더? 저기 뒤를.
아, 뭐해.
저기 있다.
탱크.
야, 화염병으로 불을 붙여, 하나.
네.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요?
탱크 하나는 그냥 잡아.
응.
정말.
네 번째 거 가동돼요.
어.
오, 씨발, 깜짝이야.
예. 저 스피터 뭐야?
야, 이거 하트로 이거 모든 맵 다 채우면 오늘 소개팅 각이냐?
<laughs>
소개팅 누구랑 하냐? 위치랑 하냐?
시간
뭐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위치라도
동원주 던져놓을게. 템 다 챙겨봐.
저기 노란색. 아, 이제.
저만 총알을 못 찾고 있나요?
결혼식장에서 나온 게 정장 좀비 나오네?
예? 총알 어딨어요?
총알 여기요. 저 있는데.
여기가 어딥니까?
저 점프 뛰고 있어요.
내 AK 어디 갔지? 여기다 떨어뜨려 놨었어?
동상 바뀌었나?
아,
우와, 은색깔이다.
바뀌었다.
오, 다이아, 이거 뭐야?
이거요?
다이아는 아닌 것 같은데 뭐냐 이거? 사파이어냐? 사파이어?
플래티넘.
어?
노란 색깔 생겼어요.
노란색깔 가서 가동시키고 나머지 두 명은 탱크 잡아. 탱크 어딨어?
<laughs> 날라갔다. <laughs>
뭐야, 태그 어디 갔어?
Big gun over here.
태그 왜 죽었어?
총알 어디 있냐고요?
태그 죽었어요.
탱크.
아, 총알 어디 있냐고요? 탱크 말고요. 아, 예.
아, 여기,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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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들어와. 휘우. 근데 이거 뭘까? 궁금하다, 그지?
뭐야, 피 회복됐어.
진짜? 어, 나도 피 99!
회복됐다.
100 됐어요.
사랑의 게이지.
<laughs> 러브 파워.
러브로드? 태그 몇 쪽이요?
탱크 잡아, 탱크 잡아, 탱크 잡아, 빨리 잡아.
저희 시작 지점.
퇴근하다. 빨판 던질게요.
아, 던지마!
안 던져도 되는데.
근데 뒤에 어차피 좀비 오고 있어갖고.
비겁한 변명이야, 그건.
일단
비겁한 변명입니다.
<laughs> PA 망상.
야, 원래, 야, 처음부터 불을 지피던가 아니면.
오케이.
야, 이게 끌려가 버리는구나. 야, 그냥 잡아, 이제. 템 쓰지 마.
네.
네.
야, 파이프탄 던질게.
네.
야, 이제부터 템 쓰지 마. 이제부터 쓰지 마.
예. 저 전설 떴어요, 저기 세트.
야, 한 명 가서 가동해. 샤니, 너 뛰어.
좋다. 근데 이거 흰색은 뭘까요?
글쎄?
그건 아직 안 됐던.
레이저 사이트 어딨지? 어? 뭐가 나오는 소리가 났는데? 너 방금 깼냐?
씨 하는 소리가.
뭐야? 뭐 소리 났잖아.
저기, 저거 가운데 다이아몬드인가?
어떤 거?
저거 그냥 가운데 약간 사파이어인가 다이아몬드 같은 게 박혀있네요.
다이아몬드 존나 파란색이네, 씨발.
다이아.
아니, 뭐 올라오는 소리 뭡니까?
사파이어인가?
뭐 올라오는 소리 났잖아.
그래요?
만 난 건.
다 흩어져서 뭐 가동하는 거 있나 찾아봐.
얍설.
네.
아, 젠장 살려줘. 사면타 씨발.
어, 이제 금으로 바뀐다.
아직
진짜? 확실해? 우와!
네. 아, 뭐야. 아, 한 마리 죽였는데 또 나왔네?
우와, 되게 이쁘다. 야, 이제 오버하지마. 가운데 쪽으로 모여.
데미지 증가 버프래요.
진짜? 확실해? 구글 번역기 돌렸냐?
예.
데미지인가?
아니요.
그러면
데미지 up이래요.
확실해? 탄 던질게.
아.
데미지 올라간 것 같진 않은데.
어? 누가 나 쏜 거 같은데?
기분 탓, 기분 탓.
20K인가 올랐다는데.
그래?
아, 그래? 딱히 오른 것 같진 않아. 어?
엠비님?
야, 이거 계속 버텨보자, 이거.
네.
아직 하나 남아있어요.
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지 니들이 어떻게 알아?
그 원, 그,
여기 하나 안 돼 있는 거 있어.
어? 야, 탱크 잡아.
탱크.
야, 일반 준비부터 잡아, 일반 준비. 야, 눈 뜨고 하는 거 맞냐, 이 새끼야? 그걸 왜 맞아? 피해 돌 던지잖아, 덤비야.
네.
좋게 나왔다. 야, 템 쓰지 마.
어? 초록색깔 원 생겼다.
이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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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초록색깔 원 생겼어.
이 서클은 완전 큰 서클인데?
어?
야, 탄 던져봐, 덤비야. 덤비야, 탄 던져라.
마법
덤비야, 탄. 샤니 놀라서 탱크 잡잖아.
Fire in the hole.
총알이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가요.
탱크 이쪽 아니네?
탱크,
두 마리인가?
내 배에 있는 것 같아. 오씨, 못 잡, 어, 쪼키 뭐야. 어씨, 깜짝이야.
야, 탱크 두 마리일 수도 있다. 세 마리? 이게 일로 날라오나? 대박.
어, 뒤에도 있네.
야, 불 안 붙은 거부터 잡아.
탱크 몇 마리야?
불 안 붙은 거부터. 불 붙은 애는 지금 때려도 안 죽어. 헌터 두 마리야.
아이, 맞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한 마리. 한 마리 더.
아이, 근데 뒤.
잡았어요.
어, 너 근데 왜 피가 안 다냐, 마스터야?
어? 근데 왜 피가, 모르겠어요.
우리 무대끼오야?
한 대 맞았.
무대끼오?
오늘
무대끼오 데스네? 어, 우리 무대끼오야.
아, 무적이에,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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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피가 103, 피 130이야, 나 지금.
난 100인데?
<laughs> 저 130 넘었어요.
일로와, 안으로 오라고, 샹이야. 뭐해, 거기서.
아, 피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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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달아. 어, 아니네, 피 차네?
안으로 와봐. 안에 다 들어와 보라고. 아무것도 안 되지?
피 다시 차네?
아, 요 안에 있으면 피가 차는 거야?
아니요, 밖에 있어도 찼어요.
그런 거 같아요.
저 써봐요.
아까 버프 누를 때 뭐 HP 4 뭐 써져 있던데?
그래?
밖에 있어도 차는 것 같은데요?
초당 4초 파증가?
HP가 뭐
아, 체력 리젠 증가인가 그러면? 뭐뭐 그냥?
그런 거 같아요.
이제 없나? 아, 더 있을 것 같은데?
야, 계속 버텨, 계속 버텨. 이거 끝까지 버텨.
캡션 있을까요?
오씨, 깜짝이야, 헌터.
캡션 있겠지.
어?
저쪽 뭐 하는 건가 보다.
오!
우와, 저쪽 또 하는 건가 봐. 또. 좋아. 야씨, 이거 탱크 화염병 붙일게. 조키 언제 나왔지?
아, 뭐야, 뭐야, 뭐야.
나 좀 살려줄래?
아, 뭐야, 씨, 쪼키.
하나 던질게요.
체력 진짜 빨리 찬다.
뒤 뭐냐?
특수 준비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럼 너무 많이 나오면 빨리빨리 잡아야지, 더 빨리. 탄 던질게.
네?
야, 그래도 체력이 리젠이 빠르니까. 야, 체력 리젠 존나 빨라. 어?
오, 잠깐만, 뭐야.
뭐만 하면 피가 그냥 다시 차는 것 같은데?
뭐
탱크 잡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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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오야, 씨발, 뭐야, 이거.
맞아도 돼, 맞아도 돼. 금방 차, 금방 차.
아, 뭐야, 아, 쪼키.
야, 쟤 살려, 쟤 살려, 쟤 살려.
어디요? 아.
야, 근데 안 죽어.
죽진 않겠죠? 나중에 살리지, 뭐.
깜짝이야, 씨.
<laughs>
아, 이쪽, 씨.
아, 뭐해?
나중에 살리지, 뭐.
관종이야, 이 새끼야? 야, 붕어죽 던져봐.
아니,
샤니야, 붕어죽 던지라고, 어.
아이,
유일하게 이 모드로
던졌어요.
차저가,
유일하게 죽을 것 같아.
야, 너 빨리 아드 빨고 치료했어.
차저가,
아, 뭐해?
덤베님?
에이, 이거. 엄호해주다가 이런.
야, 저 붕어죽 끝나기 전에 탱크 다 잡아야 돼. 아드 빨고 치료키 쓰라고, 너.
<laughs> 아들 존나 많은데.
아드 빨으라고. 이 새끼 한국말 못 알아듣냐? 외국인이야?
아니, 뒤 탱커 있어갖고.
그냥 빨어.
아씨.
천년 갈게. 기다려. 어차피 죽진 않아.
아, 존나 탱크 개 따라오네.
야, 근데 여기 좀 위험한데?
여기요? 씨발, 잠깐만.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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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네?
Hunter here, hunter here, hunter here.
잠깐만. 태그.
오케이, thank you.
테크 2열.
뒤에 뒤에 뒤에.
저기? 야, 샤니 씨발 존나 멀리. 야, 저거 못 살리지 않아?
아드 빨면 될 것 같은데?
이거다.
저기 갈 수 있어?
짝핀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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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
야, 탄 던질게. 탄 던졌어.
됐어. 일단, 나 아드.
아, 이거 안 맞나? 맞았다. 야, 더 버텨, 더 버텨. 우린 할 수 있어.
그냥 가요.
포기하지마. 절대 포기하지마.
뭐 탱크.
그냥 가는 중이야.
포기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와, 나 씨발, 좀비 존내 많아요.
야, 우리끼리 다 잡아야 돼, 마스터야.
네네.
가는 중이요. 천영 아드 빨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뒤에 또 있고.
있어요?
어.
어우, 탱크가 많어.
야, 날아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 멀리. 와, 저대 뻔했다. 어?
뭔가 스모커 소리가 나는데.
아, 서키.
잠깐만요, 저 갈게요.
좀만 더?
아, 좀비.
스모커 잡아야 되거든, 앞에? 헌터, 저기, 차저랑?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탱크 너무 많아.
10번. 뭐냐요? 크리스탈 바뀌었어요. 뭐냐요? 하트 모양 바뀌었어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아들을 못 받았어. 계속 쳐맞아가지고.
야.
야, 두 명이 어그를 딴 데로 빼야 돼.
나.
어그를 딴 데로 빼고 날 살려줘.
디디디디디디디 맞디.
아씨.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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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와, 씨발.
야, 이거 아들 빨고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야.
아씨, 아드 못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아, 밀쳐도.
안 돼, 안 돼. 야, 소생기, 소생기, 소생기.
수생기 있어요, 수생기 있어요. 예. 아, 씨발, 아드 어디야?
아, 아깝다.
아.
안 되네.
아드 있다, 아드 있다.
야, 뭐 던질 거 없냐, 던질 거? 야, 화염병 던져, 덤벼, 화염병 던져, 화염병.
씨발, 잠깐만. 저 화염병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 마스터가 화염병이야? 야, 마스터 화염병 던져봐.
파이프 있다.
네. 아이씨, 스모커.
이거 돼지 새끼 좀 살려봐.
씨.
장전.
아, 이런 진짜.
덤벼, 너 소생기 가져와봐.
네, 수생기. 아, 좀 꺼져라, 좀비들아.
빨리, 덤벼, 덤벼, 빨리, 빨리.
네, 살려갈게요.
아, 잠깐만, 탱크 있는데?
소생기. 어, 야, 마스터가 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덤벼, 너 돌려라, 그거.
예!
씨.
맞으면서 돌려봐요. 뭐냐요, 가운데 한번 보시면은 그거 있어요.
자, 좋아, 좋아, 좋아.
그거 바뀌었어요.
뭐.
아.
어떤 거? 오, 뭐야, 이거 뭐, 플래티넘이냐?
저거 바뀌었어요, 저거.
야, 헌터, 헌터, 헌터 잡아, 헌터, 헌터, 헌터 잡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뒤에 스모커, 뒤에 스모커.
아, 밀치기 굴이야!
와, 마스터 이 새끼 샤빠지 실화야, 이 새끼 이거?
<laughs> 살려줘!
뭐야?
아씨, 밀치기 쿨이었어.
덤벼부터 살려야겠다, 덤벼부터.
아이씨, 미쳤는데.
채령, 채령, 뒤, 뒤, 뒤. 아, 나 죽었다, 죽었다. 나 소생기 있으니까 그걸로 살려도 될 것 같아. 여기 아드도 있어. 옆에 아드 있어.
헌터가 오기 전에 살릴 수 있을 거야. 좋아, 좋아.
버스? 내가 잡혔어!
야, 쟤는 버리고, 이거를, 야,
아.
아, 탱크.
20분까지 버텨봐. 아들 빨아, 아들 빨아야 돼.
와, 이 좀비 새끼들 무빙 지리네.
아, 스모커가 있다. 어, 스모커가 지금 <laughs> 뭐 할 수 있겠는데?
아, 총도 없어.
소생이 가능?
갈게요.
덤벼 소생이 어디 있는지 아냐?
아니요, 지금 몰라요.
찾아, 이 새끼야! 모르면 끝나, 이 새끼야!
형 어디 계시?
제가 하나 먹어놔갖고.
창중. 어, 씨발, 여기 있는데, 씨발, 못 먹어.
아, 욕 좀 그만해,
탱크 때문에.
아, 미친.
덤벼야. 어?
예.
미친 새끼야. 야, 이거 7초만 더 버텨봐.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샤니는
담배야, 왼쪽에 좀.
아, 봤어.
스모커가 체력을 회복해주고 있는 것 같아. 오! 야, 가운데 열렸다, 열렸다. 오, 열렸다. 또. 야, use 버튼 누르래.
와, 이거 핑크색.
아, 덤벼 버튼 누르라고.
아, 살려줘, 샤니 형. <laughs> 살려줘.
가동이 되는데요, 형?
핑크색 됐다.
어?
Smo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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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r.
뭐라고?
가동.
핑크색 됐어요, 이거.
가동이 되는데요?
가동시키래?
잠깐만.
가동하고 있어?
네.
뭐야 이거.
오오오.
네네. 뭐지, 이거?
탱크 두 마리 저한테 어그로.
이거 설마 다 살리는 건가?
몰라, 나도.
뭐야?
어?
헐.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건가?
헐.
가동하니까 죽었니?
어? Please use to end the map.
다 살리는 게 아니라 다 죽이네.
아, 이 맵을 끝내는 건가 봐.
끝난다는데.
그걸 깬 거네.
아.
일반 좀비 1000마리, 탱크 20마리, spitter 별로 안 났네?
깼다! 아, 미친.
뭐야.
아, 그래서 재밌지 않았습니까? 난 되게 재밌었어, 이거.
<laughs> 왜 특이해가지고.
아, 근데, 아우, 너무.
무엇보다 그 마스터님 샷발 잘 받고요.
좀비가 너무 많이 나와.
재밌었습니다.
<laughs>
<laughs>